아우 추워.
네, 날씨가 이제 완전 가을이다 진짜.
쌀쌀하네.
어, 그러니까.
아우, 아 따뜻한 커피나 음료 같은 거 한잔 하고 싶다.
아이고.
그러니까.
어, 요즘에 날씨가 이제 좀 쌀쌀해져가지고 따뜻한 거 땡길 때가
어.
아, 맞다.
맞지.
우리 근데 달콤커피랑 콜라보한 거 그 음료 나온다고 하지 않았어요?
아 맞네.
아 진짜? 아 맞네.
그치, 맞아, 맞아.
어떤 거 있을까?
어,
음.
어떤 음료일까?
저는 저는 어제 뭐야 그 집 갔는데 앞에 빵집에서 시나몬 빵 그거
어. 어.
어,
굽는데 그 냄새 무슨 냄새인지 알죠?
아.
시나몬 냄새 그거
어.
아 시나몬 짱이지.
되게 예, 그 딱 그 알싸한 그 냄새가 가을이랑 어울린다고
알지, 알지.
맞아.
아, 맞아.
생각해갖고 한번
약간 그게 되게 아, 아련해.
응.
음.
어, 그 마- 냄새가 있어. 그, 어, 그 가을에만 나는 그 냄새가 있어.
가을 느낌, 가을 느낌. 아, 약, 약간 저는 그런 분위기 나는 음료였으면 좋겠는데.
진짜 가을 분위기였으면 좋겠다.
응.
그치.
어.
안 그래도 딱 가을 왔는데 가을에 맞게. 그렇지?
음. 진짜 기대된다 이거.
원래 그거잖아. 딱 이거 주머니에 하나 손 딱 넣고 딱 이렇게 불면서 어, 딱
그쵸, 이거. 아, 그 트렌치코트 입고.
어, 그치.
음, 그럼 이거 들고 다녀야지.
이렇게 딱 후후 불면서 가는데 낙엽이 떨어져가지고 그 위에 딱 얹, 앉는 거야.
어.
낙엽이. 그래서 건져서 너 먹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잠깐만.
완전 기대된다. 이거 빨리 마시고 싶은데?
어, 그러니까. 어, 일단 가자.
어서 나왔으면 좋겠다.
갑시다. 네, 내가 제일 먼저 마실 거야.
아이, 내가 먼저 마실래.
제가 살게요.